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뷰티 고민을 해결해줄 해결사 나우코스의 뷰티 파트너 이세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작진이 접수받은 많은 사연 중에 하나를 뽑아서 고민을 해결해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의 미션은 뭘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구독자분들의 환절기 뷰티 고민이 담긴 사연통이 있는데요. 오늘 뷰티 파트너 뷰파님께서 하나를 골라 고민 해결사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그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뭘 뽑지? 이거 뽑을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와줘요 뷰티 파트너. 환절기라 피부도 건조해지고 피부 화장이 너무 떠요. 안 그래도 코시국이라 마스크 때문에 화장도 지워지고 여러모로 스트레스 만땅이에요. 환절기에도 끄떡없고 제 피부에 딱 맞는 탄탄한 베이스 메이크업 하는 방법 없을까요? 맞아요. 요즘 환절기여서 많이 건조해지고 또 마스크 때문에 화장도 다 지워지고 최악이죠. 아마 다들 공감하고 계신 고민인 것 같아요. 이 고민 제가 오늘 싹 다 해결해 드릴게요. 그럼 일단 저 믿고 따라와 보실까요? 짠! 여러분, 제가 오늘은 가을가을하게 입어봤는데 어때요? 지금부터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선크림까지만 바른 상태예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제가 오늘 사용해볼 제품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바로 이건데요. 피치 래스팅 세팅 쿠션 21호랑 더 마일드 스킨 커버 쿠션 21호예요.
뷰파님, 혹시 쿠션을 고르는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 이거 비밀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니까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바로 쿠션 제품의 네이밍을 확인하는 건데요. 지성이신 분들은 파우더기가 많으며 광이 없고 피부에 착 달라붙는 매트한 제형을 고르셔야 돼요. 그래서 네이밍에 matte, longwear 같은 키워드를 찾아야 합니다. 또 건성이신 분들은 제품에서 은은한 광이 나는 제형으로 건조함을 잡아주는 satin, glow와 같은 키워드를 찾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마일드라는 키워드를 꼭 찾아야 하는데요. 마일드가 제품 자체가 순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순한 제품을 찾는다면 무조건 마일드 키워드를 확인하세요. Matte, longwear, satin, glow, mild. 이처럼 키워드를 통해서 자기 피부에 맞는 쿠션을 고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쿠션 구매할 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아무래도 성분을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확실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식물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면 일단 촉촉함은 기본이고 성분 자체가 순하기 때문에 구매 전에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 화장품 원료에 많이 쓰이는 추출물을 공부해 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녹차 성분에선 진정, 복숭아꽃 추출물에선 항산화나 미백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더 마일드 스킨 커버 쿠션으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쿠션 퍼프를 잡아줄 땐 이렇게 중지 손가락을 활용해서 퍼프 중간쯤만 제형을 묻혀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양 조절 없이 막 바르면 쿠션이 피부에 붙지 않고 떠서 얼굴만 동동 떠다닐 수 있으니까 주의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이 제형을 얼굴에 도포해 볼 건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얼굴 중앙 부분과 볼 가운데만 도포해준다는 점이에요. 마스크에도 덜 묻으면서 자연스러운 쉐딩 효과는 덤이랍니다. 이렇게 이마나 코 부분은 결 방향대로 쓸어주면서 발라주셔야 모공을 꼼꼼하게 채울 수 있고 동시에 지속력도 높아져요. 메이크업의 생명은 베이스 메이크업이잖아요. 이렇게 모공을 꼼꼼하게 채워줘야 자연스럽게 피부 결점도 지워주고 오래오래 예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도 끝났겠다. 저는 가을가을한 메이크업까지 완성시키고 올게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이렇게 예쁜 가을 메이크업 완성해봤어요. 어떻게 오늘 고민 해결 잘 되셨나요? 여러분들도 예쁜 가을 예쁘게 보내세요. 안녕!